지능과 정신세계가 때때로 사회생활과 양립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칼 융에 따르면 똑똑한 사람들은 종종 군중과 일상적인 대화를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칼 융이 지적이라고 말하는 똑똑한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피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능과 사회생활의 관계는 일상생활에서 쉽게 드러나지 않는 현실입니다. 칼 융이 분석했듯이 똑똑한 사람들이 사회적 상황에서 외로움을 느끼는 데에는 심오한 심리적 이유가 있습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종종 피상적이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개인의 마음속을 맴도는 복잡한 생각들은 군중이 가져오는 단순한 자극과 충돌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마음속으로 분석하는 사건과 관계가 일상적인 대화와 일치하지 않을 때 일종의 내적 긴장이 발생합니다. 사회적 환경은 종종 우리의 정신적 능력을 불필요하게 점유하여 산만함을 유발하고, 이는 감정적 피로와 결합되어 불가피하게 사회생활에서 물러나게 만듭니다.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매 시간은 우리 마음속의 창의적이고 분석적인 과정을 앗아가며 칼 융은 이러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 중에 일어나는 피상적인 대화는 지적인 사람에게 필수적인 심오한 사고 과정을 방해합니다. 칼 융의 가르침은 이것이 단순한 혐오가 아니라 의식적인 선택임을 강조합니다. 복잡한 생각들을 숙고하고 삶의 의미에 대해 질문할 때 평범한 대화는 우리 마음속에 불필요한 메아리를 만들어냅니다. 사회생활의 강도는 정신적 깊이를 키우고자 하는 사람에게 장애물이 되므로 의식적으로 사회적 환경을 피하는 것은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지능은 종종 공감과 감정 분석을 수반합니다. 칼 융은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의 감정과 행동을 깊이 분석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능력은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피상적인 행동이 우리의 복잡한 내면 세계와 충돌할 때 좌절감과 피로감이 발생합니다. 사회적 환경에서 보내는 시간은 감정적 에너지 소비 측면에서 큰 대가를 치르게 되므로 사회생활을 피하는 것은 정신적 전략일 뿐만 아니라 감정적 전략이기도 합니다. 칼 융의 분석에 따르면 지적인 사람들이 고독을 선택하는 것은 창의적인 과정과 심오한 사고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끊임없이 생성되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복잡한 개념에 대한 해석이 우리 내면의 단순한 자극과 충돌할 때 피로는 피할 수 없습니다. 사회생활에서 보내는 매 순간은 우리 마음속의 창의적인 과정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외로움은 결핍이 아니라 풍요로움으로 여겨져야 합니다. 칼 융은 고독이 지능을 향상시킨다고 강조하며 사회적 환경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라고 조언합니다. 사회적 고립은 또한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이해받지 못하는 세상에 대한 보호 기제의 역할을 합니다. 칼 융은 지적인 사람들은 종종 오해받기 쉽다고 주장합니다. 군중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피상적인 인식으로 인해 우리의 생각이 왜곡될 위험을 수반합니다. 사회적 환경에서 피상적인 역할을 맡는 것은 정신적, 정서적 에너지 고갈로 이어집니다. 사회생활을 피하는 것은 이러한 에너지 손실을 막고 의미 추구를 지속하는 전략입니다. 칼 융의 가르침에 따르면 고독은 지능과 창의성의 원천입니다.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것은 우리의 지적, 정서적 과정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심층적인 탐구에 참여하고 복잡한 아이디어를 분석할 때 외부 세계의 단순한 자극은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사회생활에서 벗어나는 것은 내면의 풍요로움을 보존하고 에너지를 관리하며 창의적인 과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독에 대한 오해가 이 전략의 가치를 깎아내릴 수는 없습니다. 칼 융은 고독을 지성을 키우는 힘으로 묘사합니다. 지적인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피하는 것은 우연한 선택이 아니라 의식적이고 심리적인 필연입니다. 칼 융은 에너지 관리, 정서적 민감성, 의미 추구, 그리고 이러한 회피의 근간이 되는 창의적 과정의 보존에 대한 필요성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사회생활과 내면의 사고 세계 사이의 균형을 이루는 것은 지성을 유지하고 개인의 성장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사회생활에서 벗어나면 고독을 결핍이 아닌 강점과 발전의 영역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정신적 깊이와 분석 능력은 사회생활에서 빠른 에너지 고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칼 융의 관찰에 따르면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끊임없이 주의력을 관리해야 합니다. 모든 말과 행동을 분석하려는 이러한 경향은 피상적인 대화에서도 정신적 자원을 고갈시킵니다. 에너지와 주의력 관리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지적인 사람들이 생존하고 정신적 온전함을 유지하기 위한 근본적인 필수 조건입니다. 사회적 상황에서 보내는 매 순간은 깊은 사고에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줄여 끊임없는 내적 갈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칼 융의 가르침에 따르면 주의력 관리는 정신적 과정뿐만 아니라 감정적 균형까지 포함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에 에너지를 소모하면 내면 세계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복잡한 아이디어와 추상적인 생각을 분석하면서 일상적인 대화에 몰두하면 창의성과 분석 능력이 저하됩니다. 따라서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생활을 선택적으로 그리고 의식적으로 제한합니다. 칼 융은 이러한 제한이 도피가 아니라 내적 자원을 보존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강조합니다. 지적인 사람들의 일상생활에서 주의력과 에너지 관리는 끊임없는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칼 융은 정신적 자원은 제한되어 있으며 사회적 자극은 이를 빠르게 고갈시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 간의 피상적인 상호작용은 분석적 사고를 끊임없이 방해하고 정신적 피로를 초래합니다. 모든 사회적 상호작용은 의식적인 에너지 소모를 필요로 하며 이러한 소모는 종종 개인의 내면 세계에 과도한 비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칼 융의 분석에 따르면 사회적으로 보내는 시간의 질은 지적인 사람들에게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피상적인 대화와 사소한 토론은 정신에너지를 빠르게 고갈시키고 창의성을 저하시킵니다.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사회적 환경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불필요한 상호작용을 피하는 것은 지적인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들 중 하나입니다. 모든 대화와 상호작용은 균형 잡힌 에너지 균형을 필요로 하며 이러한 균형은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심리적 이유를 설명합니다. 주의 관리는 또한 정신적 집중력 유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칼 융은 지적인 사람들은 끊임없이 내적 과정에 주의를 기울이고 외부 요인에 의해 이러한 과정이 방해받으면 창의성과 분석적 사고가 약해진다고 강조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마음의 흐름을 방해하고 사고의 깊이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칼 융은 또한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자신의 감정적 민감성을 고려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사람들의 행동을 분석하고 해석하는 것은 정신적 자원을 빠르게 고갈시킵니다. 사회적 환경이 피상적이고 즉각적인 피드백으로 가득 차면 정서적 피로도 증가합니다. 주의력과 에너지 관리는 사회적 기대와 충돌할 수 있습니다. 칼 융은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적 규범에 순응하기보다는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군중 속에 있으면 불필요한 정신적 자원 소모와 주의 산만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지적인 사람들이 에너지와 주의력을 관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의식적인 전략은 사회생활을 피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회적 상호작용은 정신적 투자로 간주되며 이러한 투자 비용은 피상적인 관계에서 종종 높습니다. 칼 융의 가르침에 따르면 사회생활을 피하는 것은 에너지 보존에만 국한되지 않고 정신적, 정서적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 에너지와 주의력 관리는 개인의 창의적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을 제한하면 정신적 과정을 심화시키고 사고의 흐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생활에서 선택적으로 행동하기 위해 의식적이고 전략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에너지와 주의력 관리는 지적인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피하는 주된 이유입니다. 칼 융은 이러한 회피가 우연적인 행동이 아니라 의식적이고 심리적인 필요성이라고 설명합니다. 사회생활에서 소비하는 시간의 에너지 비용은 정신적 깊이와 창의적 과정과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사회적 환경을 제한하는 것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라 정신적 온전함과 정서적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에너지와 주의를 의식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복잡한 삶 속에서 우리의 내면 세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러한 지적인 개인을 선택하는 것은 칼 융의 가르침에서 분명하게 강조됩니다. 지적인 사람들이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깊은 의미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칼 융은 사람이 피상적인 관계와 사소한 대화에 빠져들면 정신적, 정서적 에너지가 빠르게 고갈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의미 추구는 단순히 개인적인 노력이 아니라 삶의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는 시도입니다. 사회적 환경은 이러한 심오한 탐구를 방해하는 피상적인 상호작용으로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적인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이러한 환경과 거리를 두는 것을 선택합니다. 칼 융의 관찰에 따르면 깊은 사고와 의미 추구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혼잡한 환경에서 종종 오해받는다고 느낍니다. 사회적 대화는 종종 피상적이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복잡한 생각을 표현하기 어렵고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이는 정신적 피로와 좌절을 초래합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내면의 깊이를 유지하기 위해 사회적 상호작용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의미 추구는 피상성에서 벗어나는 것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칼 융은 인간이 내면 세계에서 끊임없이 의미와 온전함을 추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회적 환경은 이러한 온전함을 위협하는 외부 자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복잡한 생각들은 피상적인 대화 속에서 잊혀지고 개인의 내적 균형을 깨뜨립니다. 따라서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것은 에너지를 보존할 뿐만 아니라 의미 추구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전략입니다. 칼 융의 분석에 따르면 피상적인 관계는 지적인 사람들의 정신적 과정을 방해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제한합니다. 사람들 간의 빠르고 중요하지 않은 상호작용은 지적인 깊이에 바쳐야 할 시간을 앗아갑니다. 따라서 사회생활을 피하는 것은 도피가 아니라 정신적 자원을 보존하고 의미 추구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 환경의 피상적인 것에 갇히기보다는 내면 세계에서 깊이와 의미를 찾는 것을 선호합니다. 의미 추구는 단순한 지적인 과정이 아니라 감정적인 과정입니다. 칼 융은 지적인 사람들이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감정적 에너지 손실을 경험할 수 있으며 이러한 손실이 정신적 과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회 환경은 피상적인 반응과 빠른 피드백으로 가득 차 있어 깊은 감정적, 지적 과정과 상충됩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생활에 소비하는 시간을 줄임으로써 정신적, 정서적 에너지를 보존합니다. 피상적인 것에서 벗어나는 것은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지키려는 시도입니다. 칼 융은 의미 추구가 사회적 기대 및 고정관념과 충돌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적 규범에 순응하기보다는 자신의 내면의 진실을 따릅니다. 칼 융은 의미 추구와 피상적인 것에서의 도피가 창의적인 과정을 촉진한다고 주장합니다. 사회적 환경은 정신 집중을 분산시켜 창의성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고독 속에서 생각을 심화시키고 복잡한 아이디어를 분석하고 내면 세계와 새로운 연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제한하는 것을 도피가 아니라 창의성과 의미 추구를 촉진하는 도구로 만듭니다. 지적 깊이와 의미를 추구하는 것은 사회생활에서 종종 오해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칼 융은 지적인 사람들이 복잡한 생각과 내면의 질문을 피상적으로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사회적 환경이 이러한 복잡한 과정을 이해하지 못하면 개인의 좌절감은 커집니다. 따라서 의식적으로 사회생활을 피하는 것은 정신적 온전함과 의미 추구를 유지하는 전략으로서 중요합니다. 칼 융의 관점에 따르면 피상적인 것에서 벗어나는 것은 개인의 내면 세계에 영양을 공급하고 복잡한 삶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을 용이하게 합니다. 사회생활에 소비하는 시간을 제한함으로써 지적인 사람들은 에너지와 주의를 의미 있는 활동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사회 환경의 피상적인 면은 깊은 사고를 방해하지만 고독은 이러한 깊이를 보호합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의미 추구를 지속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고독을 선택합니다. 의미 추구와 피상적인 것에서의 도피는 사회생활을 피하는 근본적인 심리적 이유입니다. 칼 융은 이러한 회피가 의식적이고 전략적이며 삶의 의미를 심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사회생활에서 피상적인 관계와 사소한 대화는 정신적, 정서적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따라서 고독은 결핍이 아니라 풍요로운 내면 세계를 만들고 의미 추구를 지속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회생활에서 선택적으로 물러나는 것은 깊은 사고와 창의적인 과정을 보존하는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내면 세계는 지적인 사람들의 삶에서 가장 귀중한 보물 중 하나이며 칼 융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 세계는 사회생활을 기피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사건을 분석하고 복잡한 개념을 이해하는 것은 외부 세계의 단순한 자극과는 다른 수준의 강도를 요구합니다. 사회적 환경은 이러한 깊이를 갖추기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군중과 피상적인 대화는 우리의 내면의 풍요로움을 방해하고 침식합니다. 우리 마음속의 생각, 감정, 꿈은 사회적 상호작용의 피상적인 측면에 직면했을 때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고독을 선택하게 만듭니다. 고독은 우리의 생각을 심화시키고 아이디어를 성숙시키며 내면 세계와 연결 상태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이 이러한 강렬한 정신 과정을 방해하면 창의성과 내면의 탐구가 감소합니다. 칼 융의 분석에 따르면 내면의 풍요로움과 사회적 고립 사이에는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습니다. 지적인 사람들의 내면 세계는 복잡한 감정적, 정신적 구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칼 융은 이러한 구조가 끊임없는 주의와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고 주장합니다. 사회생활에서 보내는 매 순간은 이러한 에너지와 주의력의 자원을 고갈시킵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이 평범하고 피상적일 때 이는 내면 세계의 복잡성과 충돌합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내면의 깊이를 보존하고 창의성을 키우기 위해 사회적 환경을 제한해야 합니다. 사회생활의 피상적인 대화는 이러한 관계를 분열시키고 정신적 온전성을 위태롭게 합니다. 따라서 고독은 내면 세계와의 연결을 유지하고 정신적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을 피하는 것은 생각과 감정을 성숙시키기 위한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칼 융의 가르침에 따르면 내면 세계의 풍요로움은 외부 세계의 피상성에 대한 방어 기제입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적 환경에서 오해받거나 부족하다고 느낄 때 내면 세계로 물러납니다. 이러한 물러남은 외로움으로 여겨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정신적, 정서적 힘의 원천입니다. 내면의 풍요로움은 복잡한 사고, 상상력, 그리고 창의적인 잠재력의 조합으로 형성되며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것은 이러한 풍요로움을 보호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지적인 사람들의 내면 세계는 끊임없이 탐구하고 분석합니다. 칼 융은 사회적 환경이 이러한 과정을 종종 방해하고 분열시킨다고 주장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피상적인 시간은 지적인 깊이와 내면의 조화를 깨뜨립니다. 따라서 고독은 성찰하고 새로운 관계를 맺고 정신적 과정을 키우는 데 필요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을 제한하는 것은 의식적인 에너지와 주의 관리를 통해 내면 세계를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칼 융은 내면 세계의 풍요로움이 고독과 함께 커진다고 주장합니다. 우리 마음속의 생각, 감정, 꿈은 사회적 상호작용의 피상적인 면과 마주할 때 흐트러지고 의미를 잃습니다. 혼자 있는 것은 이러한 생각을 성숙시키고 정신적 과정을 심화시킬 기회를 제공합니다. 의식적으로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것은 내면의 풍요로움을 보존하고 증진하는 전략의 근본적인 부분입니다. 내면 세계의 풍요로움은 개인의 창의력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칼 융은 지적인 개인이 사회생활에서 물러남으로써 자신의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창의적인 과정을 키운다고 강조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창의적인 흐름을 방해하고 정신적 집중력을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독은 창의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보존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내면의 풍요로움은 사회생활에서 일시적인 손실이 발생하더라도 장기적인 이득을 제공합니다. 칼 융의 관점에 따르면 내면의 풍요로움은 정신적 과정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감정적, 영적 깊이 또한 포함합니다. 사회적 환경이 이러한 깊이를 이해하고 지지하지 못할 때 개인은 내면으로 향합니다. 지적인 개인은 제한된 시간을 사회적 상황에서 보냄으로써 정신적, 감정적 에너지를 보존하고 내면의 과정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고독은 결핍이 아니라 내면의 풍요로움을 보존하는 데 필요한 전략입니다. 내면의 풍요로움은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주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칼 융은 고독이 지적인 개인에게 도피처가 아니라 힘과 창의성의 원천이라고 설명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이 내면의 복잡성과 풍요로움을 위협할 때 의식적으로 물러나는 것은 지적 깊이와 창의적 과정을 보존하는 방법입니다. 내면의 풍요로움을 키우는 것은 삶의 복잡성 속에서 의미와 창의성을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적인 사람들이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감정적 민감성과 공감 능력입니다. 칼 융은 지능과 감정적 깊이 사이에 강력한 연관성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사람들의 기분, 감정, 행동을 감지하는 능력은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이점으로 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상당한 부담을 안겨줍니다. 모든 감정, 모든 반응은 우리 마음속에서 복잡한 분석 과정을 시작하며 이 과정은 사회적 상황에서 에너지 소비를 가속화합니다. 사람들의 표정, 어조, 행동을 분석하는 것은 정신적 부담을 야기하고 주의 자원을 빠르게 고갈시킵니다. 이러한 부담을 인지하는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제한하고 고독 속에서 감정적 에너지를 아껴야 합니다. 사회생활의 복잡성은 공감을 관리하기 어렵게 만들고 이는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것을 불가피하게 만듭니다. 깊은 공감과 이해와 결합된 감정적 민감성은 사회생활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칼 융은 지적인 사람들이 일상적인 상호작용에서 부족함을 느끼거나 오해받는다고 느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감정적 에너지의 빠른 고갈로 이어집니다. 사회적 환경에서 벗어나는 것은 정신적 자원을 보존할 뿐만 아니라 정서적 온전함을 유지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공감은 사람들의 내면 세계를 이해하는 능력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칼 융은 지능과 공감 사이의 이러한 연결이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강점이자 도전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사람들의 감정을 분석하는 데는 집중적인 주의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칼 융의 관점에서 고독 속에서 함양되는 정서적 민감성과 공감은 개인의 내적 자원을 강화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공감을 행사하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고갈시킬 수 있으며 이는 고독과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정서적 민감성을 유지하고 정확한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사회적 환경이 제한적입니다. 이러한 제한은 고독 속에서 정서적 에너지를 키우고 공감 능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서적 민감성은 또한 깊은 관계에 대한 욕구를 수반합니다. 칼 융은 지적인 사람들은 피상적인 상호작용보다 의미 있고 깊은 상호작용을 선호한다고 말했습니다. 사회생활에서 덧없고 피상적인 관계는 정서적 에너지를 고갈시키므로 의식적으로 제한됩니다. 공감과 정서적 민감성을 유지하는 것은 사회적 환경의 질에 달려 있으며, 이러한 질은 지적인 사람들이 고독을 선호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칼 융은 정서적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에게 사회적 피로가 더 빨리 발생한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끊임없는 정신적, 정서적 집착을 유발합니다. 사회적으로 보내는 시간이 공감을 관리하는 능력을 초과하면 지적인 사람들은 지치고 고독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고독은 정서적 민감성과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방어 기제입니다. 공감은 또한 책임감과 자각을 증진시킵니다. 칼 융은 지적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정서적 부담을 느끼는 경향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사회적 상황에서 에너지와 주의의 소모를 증가시킵니다. 사회생활을 피하는 것은 정서적 책임을 제한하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정서적 민감성과 고독의 균형을 이룰 때 개인은 자신과 주변 환경을 더욱 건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칼 융의 가르침에 따르면 정서적 민감성과 공감은 사회생활을 피하는 주요 심리적 이유 중 하나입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피상적인 관계에 에너지를 낭비하기보다는 깊은 사고와 고독 속에서 의미를 추구합니다. 공감을 유지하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제한하고 고독 속에서 감정 에너지를 키우는 것은 지적인 사람들이 내리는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이 과정은 정신적, 정서적 온전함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정적 민감성과 공감은 지적인 사람들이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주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칼 융은 이러한 회피가 의식적이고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강조합니다. 높은 공감 능력과 결합된 사회적 상호작용은 정신적, 정서적 에너지의 손실을 초래합니다. 고독은 이러한 에너지를 보존하고 감정적 민감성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사회생활에서 선택적으로 물러나는 것은 내면의 균형과 공감을 모두 증진하는 방법입니다. 지능과 외로움의 연관성은 칼 융의 가르침에서 심도 있게 탐구됩니다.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지적인 사람들은 이러한 외로움을 결핍이 아닌 힘의 원천으로 경험합니다. 고독은 정신적 과정을 심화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키우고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공간입니다. 사회적 환경은 종종 피상적이고 빠르게 흘러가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 성숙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제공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지적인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고독을 선택하여 지능과 창의력을 강화합니다. 칼 융은 고독이 지적인 사람들에게 도피처가 아니라 의식적인 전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정신적 깊이와 분석 능력은 끊임없는 주의와 에너지 관리를 필요로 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이러한 자원을 빠르게 고갈시킬 수 있습니다. 고독은 이러한 자원을 보존하고 개인이 자신만의 사고 세계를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사회생활에서 물러나는 것은 지성과 외로움 사이의 유기적인 균형을 만들어냅니다. 우리 각자는 자신의 영적, 정신적 건강을 위해 이러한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지적인 사람들의 고독은 또한 감정적, 공감적 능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칼 융은 높은 지능과 깊은 공감 사이에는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이러한 공감을 집중적으로 사용해야 하며 감정적 에너지는 빠르게 고갈됩니다. 고독은 감정적 민감성을 유지하여 생각과 감정을 관리하는 능력이 저하되지 않도록 합니다. 사회에서 선택적으로 물러나는 것은 감정적 온전함을 유지하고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칼 융의 가르침에 따르면 고독은 의미 추구를 심화시킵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의 피상성은 정신적, 정서적 과정의 단편화를 초래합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고독 속에서 자신과 자신의 삶에 대해 질문할 기회를 찾습니다. 심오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창의적인 생각과 내면의 발견이 드러납니다. 사회적 환경은 이러한 과정을 빠르게 방해할 수 있으므로 고독은 지능과 내면의 풍요로움에 필수적입니다. 지능과 고독의 관계는 칼 융의 내면 세계 및 의식적 자각 개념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지적, 정서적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 시간과 공간을 찾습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이러한 과정을 방해하고 정신적 강렬함을 분산시킵니다. 고독은 내면의 자각을 높이고 의식적 사고를 심화시키며 정신적 명료성을 증진시킵니다. 고독은 단순히 사회에서 물러나는 것을 넘어 정신적, 정서적 풍요로움을 선사하는 공간입니다. 감정적 민감성과 공감은 고독과 균형을 이루면 강력한 방어 기제가 됩니다. 칼 융은 지적인 사람들은 고독을 통해 사회적 상호작용의 부담을 균형 있게 조절한다고 주장합니다. 사회적 환경이 높은 공감 능력을 발휘하는 데 어려움을 줄 때 고독은 정서적, 정신적 균형을 유지합니다. 고독은 이러한 균형을 회복하고 심오한 사고 과정을 촉진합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고독을 정신적, 정서적 자원을 보존하는 전략적 도구로 활용합니다. 칼 융의 관점에서 사회생활에서 물러나 고독을 받아들이는 것은 지적인 사람들의 내적 발달을 돕습니다. 정신적 깊이, 공감, 창의적 사고, 그리고 의미 추구는 고독 속에서 더욱 강화됩니다. 사회 환경의 피상성과 빠른 속도는 이러한 과정들을 위협하기 때문에 고독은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지적인 사람들은 고독을 결핍이 아닌 지성과 내면의 힘을 강화하는 기회로 여깁니다. 지능과 외로움의 관계는 칼 융의 가르침에 명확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피하는 것은 의식적인 선택이며 정신적, 정서적, 창의적, 공감적 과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외로움은 결핍이 아니라 내면의 힘과 깊이를 키워주는 공간입니다. 지적인 사람은 사회생활을 선택적으로 피함으로써 내면의 균형과 잠재력을 보존합니다. 이는 삶의 복잡성 속에서 의식적인 전략으로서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칼 융이 지적한 지적인 사람들은 사회생활을 피한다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회비를 내고 싶으시면 가입 버튼을 클릭하여 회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